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일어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구십구 장입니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맘에 부어주시사 충만케 하소서. 내 주님 참사랑 햇빛과 같으니 그 사랑 내게 비추사 뜨겁게 하소서. 그 사랑 앞에는 풍파도 그치며 어두운 밤도 환하니 그 힘이 크도다. 하나님 사랑은 온전한 참사랑 내 몸과 영에 채우사 새 힘을 주소서. 성경 말씀 역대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역대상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함께 봉독합니다. 일 절 말씀부터 봉독합니다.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백향목과 석수와 목수를 보내 그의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더라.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신 줄 깨달으니 이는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의 나라가 높이 들림을 받았음을 암이었더라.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또 아내들을 맞아 다윗이 다시 아들들과 딸들을 낳았으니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엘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브엘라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다윗이 기름 부음을 받아 온 이스라엘 왕이 되었다 함을 블레셋 사람 듣고 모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대항하러 나갔으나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로 쳐들어온지라. 다윗이 하나님께 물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올라가리이까? 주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이에 무리가 바알 브라심으로 올라갔더니 다윗이 거기서 그들을 치고 다윗이 이르되 하나님이 물을 쪼갠같이 내 손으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것 이름을 바알 브라심이라 부르니라. 블레셋 사람이 그들의 우상을 그곳에 버렸으므로 다윗이 명령하여 불에 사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골짜기를 침범한지라. 다윗이 또 하나님께 묻자오되 하나님이 이르시되 마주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나가서 싸우라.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하나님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쳐서 기브온에서부터 게셀까지 이르렀더니 다윗의 명성이 온 세상에 퍼졌고 여호와께서 모든 이방 민족으로 그를 두려워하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회복하게 된 다윗이 그의 삶의 영역에서 어떤 인식의 변화를 가지게 되는지, 그리고 그에 따라 다윗이 어떤 새로운 상황에 직면하게 되는지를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함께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은 두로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신들과 궁전 건축을 위한 자재들 또 기술자들을 보내 그를 위한 궁전을 건축하게 하였던 사실을 기술하고 있습니다.
당시 두로는 해상무역을 통해 제일의 황금기를 구가하고 있던 지중해 동부에 위치한 나라였습니다. 그런 시기에 다윗을 중심으로 이스라엘 민족이 점차 강성해지고 있는 것을 목격하게 된 두로 왕은 다윗 왕의 마음을 얻음으로 향후 이스라엘과 좋은 동맹관계 유지를 위해서 그에게 궁전 건축을 위한 제반 여건들을 제공해 줍니다. 다윗은 두로 왕이 자신을 위한 궁궐의 자재들을 보내는 예기치 못한 이 상황들을 경험하면서 분명 자신이 쥐게 된 권력의 힘을 몸소 체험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다윗은 베레스 웃사 사건을 통해 하나님께 대한 존경과 경외심을 다시금 회복한 직후였습니다. 그런 다윗이었기에 그는 자신이 누리고 있는 왕이라고 하는 이 권력의 자리가 자신의 힘이나 능력에 기인한 것이 아니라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은 자신이 왕권을 떨치게 된 것이 자신만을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잘되게 하시기 위해 자신을 통로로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음을 바르게 인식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은 현재 내 자리에 대한 바른 인식의 토대가 됩니다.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 나의 능력이나 잘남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임을 직시하게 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은 현재 내가 서 있는 자리가 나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바로 세우기 위한 영적 지지대가 되어야 함을 일깨워 줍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께 대한 경외감을 잃고 잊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자신들이 두 발 딛고 서 있는 자리의 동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임을 망각합니다. 그러기에 그 자리로 인해 오히려 하나님 앞에 교만해지고 더 나아가 공동의 선과 공익을 위한 통로요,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한 발판으로 그 자리를 선용하기보다 자신의 이익을 위한 개인적 자리로 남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을 위해 이집트 왕자라는 자리를 내려놓았습니다. 에스더 또한 자신의 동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왕비의 자리를 기꺼이 포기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바탕으로 자신에게 그 자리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요, 그 자리가 자신들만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백성들을 바로 세우기 위한 자리임을 바르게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내가 경외해야 할 대상이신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나에게 자리매김되어진 자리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내 자리는 내 이기심을 채우는 욕망 충족의 자리가 아니라 그 누군가를 바로 세우는 영적 지지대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을 회복하게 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또 다른 복을 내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삼 절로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면 다윗에게 임한 복, 바로 자녀들이었습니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의하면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 곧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영적 재산이고 유산입니다. 왜냐하면 자손들을 통해 가문과 가업이 승계되어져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에게 자녀들을 더하심으로 그의 가문이 세워지고 번성해 나갈 수 있도록 주장해 주십니다. 그를 통해서 당사자는 물론 하나님께서도 영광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자손을 더하시는 복을 통해 믿음의 명가를 세우셨습니다. 비록 그가 숨을 거둘 때 그에게 눈에 보이는 가시적인 기업은 없었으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기업이었던 그의 자손들은 번성의 번성을 거듭한 끝에 결국 이스라엘이라는 민족과 나라를 이루게 됩니다. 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삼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우리에게는 육적 자녀들뿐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적인 자녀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복들입니다. 그들은 단지 우리의 기쁨을 위해 우리에게 허락된 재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존속시켜줄 하나님의 기대가 담긴 하나님의 기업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바른 인식의 바탕 위에 우리의 육적, 영적 자녀들을 바르게 훈육시켜 나간다면 우리는 우리의 가문이 신앙 명가로 세워지는 은총을 입을 뿐 아니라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신앙 공동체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거룩한 통로로 쓰임 받을 것임은 자명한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윗이 왕으로 등극하게 된 사실이 알려지게 되자 그와 관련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게 됩니다. 오늘 보면 팔 절과 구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라고, 다윗이라고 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인물이 이스라엘 왕으로 등극하게 되자 그를 중심으로 이스라엘이 점차 강성해질 것을 우려한 블레셋이 기습적으로 공격을 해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은 곧바로 그 사실들을 하나님께 아뢰고 그에 따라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연이은 블레셋의 파상적인 공격들을 무위로 그치게 됩니다. 우리의 삶 또한 이와 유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으로 우리의 내면과 삶을 재편해 나가면 나갈수록 우리는 예기치 못한 영적 싸움에 휘말리게 됩니다. 우리의 영적 근간을 흔들어 놓음으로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중심축을 무너뜨리려는 사단이 분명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럴 때 결코 두려워하거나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늘 갑작스러운 상황에 처하게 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오늘 본문 십오 절 중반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너보다 하나님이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리라. 우리에게 있는 영적 싸움의 현장에서 우리보다 먼저 앞서 싸워주시는 분, 바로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일, 바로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다윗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가 막다뜨리게 되는 영적 지뢰밭들, 오늘 다윗이 체험한 것처럼 우리보다 앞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의 동행의 신비를 몸소 체험하게 되는 은혜의 텃밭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싸움을 계기로 다윗의 명성은 널리 퍼지게 되고 그의 이름은 모든 이방 민족들로부터 두려움의 대상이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존중하며 경외하는 겸손한 사람을 높여주십니다. 아울러 우리가 하나님께 대한 경외심과 신뢰로 사단을 대적하게 될 때 사단은 오히려 우리를 두려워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그 누구보다도 사단이 더 잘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보다 앞서 싸워주시는 하나님께 대한 신뢰감으로 담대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어 디딤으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용맹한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삶의 현장에서 증거하시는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오늘 다윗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어떤 인식의 변화와 삶의 기결로 이어지는지 목도하게 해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서는 자리들, 하나님께서 주신 자리임을 바르게 인식하고 나를 위한 욕망의 자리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우는 영적 지지대로 일궈가는 지혜로운 저희가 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아울러 우리가 하나님께 경외심을 가지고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예기치 못한 영적 전쟁에 직면하게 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되 우리보다 먼저 앞서 싸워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신뢰 속에 담대하게 믿음의 발걸음을 내어 디딤으로 우리의 자리가 영적 승전장으로 변모되는 은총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그런 저희의 모습을 보고 세상과 사단이 두려워 떨게 하시되 종국에는 그를 통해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시고 영광을 받으시는 이 한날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